2006년 월드컵 결승전에서 프랑스와 이탈리아가 만났습니다. 당시 프랑스에는 지단이라고 하는 세계 최고의 선수가 있었고 이 경기를 끝으로 지단은 선수 생활을 은퇴할 계획이었습니다. 자신의 마지막 경기이니만큼 이 경기에 임했던 지단의 각오는 대단했을 것입니다. 꼭 이겨서 영광스럽게 은퇴하리라. 그리고 월드컵 결승전이었던 만큼 승리를 향한 프랑스의 국민들의 기대도 컸을 것입니다. 그런데 후반전에 어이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단과 상대편 수비수가 몇 마디 옥신각신하더니 갑자기 지단이 자기의 머리로 그 수비수의 가슴을 내리쳤던 것입니다. 그 결과 지단은 퇴장을 당했고 그 분위기의 여파로 프랑스는 승부차기 끝에 이탈리아에게 패배해서 우승 트로피를 놓쳤습니다. 프랑스 국민들의 열망은 지단을 향한 분노로 바뀌었고 지단 자신도 자신의 마지막 경기를 퇴장이라고 하는 불명예로 마치게 되었습니다. 왜 지단이 머리 박치기라는 돌발적인 행동을 했을까요? 경기 후 인터뷰를 통해 밝혀졌는데 그것은 상대편 수비수가 지단을 향해 던진 모욕적인 말 때문이었습니다. 상대 수비수는 지단과 옥신각신하면서 지단에게 지단의 누나에 대한 욕을 했고 이에 대해 순간적인 분노를 참지 못한 지단은 자신의 머리로 그 수비수의 가슴팍을 내리쳤던 것입니다. 지단이 누구입니까? 축구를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은 다 알 정도로 세계 최고의 선수였고 수많은 축구 경력을 가진 베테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베테랑도 순간의 감정 때문에 자신의 마지막 경기이자 월드컵 결승전에서 어이없는 실수를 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저는 이 글을 보면서 사람이 자기 마음을 지킨다는 것이 그만큼 힘든 일이구나를 새삼스럽게 깨달았습니다. 저 수비수가 무슨 말을 하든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는 것이 생각만큼 쉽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잠언 16장 32절에 노하기를 더디하는 사람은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사람은 성을 점령한 사람보다 낫다라고 했습니다. 고대 전쟁에서 성을 점령한다는 것은 굉장한 노력과 에너지가 투자됩니다. 세계 최강이었던 로마 군대도 유대 나라의 그 조그만 성이었던 마사다를 빼앗기 위해 꼬박 3년이 걸렸습니다. 그만큼 성을 빼앗는 것이 어려운데 성경은 그것보다 더 어려운 것은 내 마음 하나 다스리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내 마음을 컨트롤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불가능처럼 여겨질 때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을 오늘 본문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절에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늘 말씀은 다윗의 감정이 울그락불그락 되었을 때 지었던 시입니다. 그 이유가 3절에 나와 있는데 몇몇 사람들이 다윗에게 아주 나쁘게 대했던 모양입니다. 그들은 다윗을 위하는 척하면서 뒤로는 온갖 다윗을 중상모략했고 험담과 모욕적인 말을 퍼뜨리고 다녔습니다. 다윗을 만날 때는 상냥하게 웃으면서 안녕하세요 라고 하면서 뒤에서는 다윗을 어떻게 하면 넘어뜨리지 궁리하고 다녔던 사람들입니다. 그것을 보니 다윗의 마음이 몹시 불편했던 것이죠. 나는 성질 없는 줄 알아? 나도 똑같이 한번 행동해 볼까? 라는 마음이 목 끝까지 차올랐을 것 같습니다. 그때 만약 다윗이 자기 감정대로 행동하고 함께 싸웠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축구선수 지단이 그랬던 것처럼 자신도 힘들어지고 남도 힘들게 만드는 자리로 내려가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있었습니다. 그런 감정의 요동이 치는 순간 싸움의 자리로 나아간 것이 아니라 침묵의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입을 닫고는 하나님을 묵상하는 자리로 나아갔던 것이죠. 사실 화가 날 때 입을 닫는다는 것이 말이 쉽지 실제로는 정말 힘듭니다. 나를 화나게 만든 그 사람을 붙들고 잘잘못을 따지고 싸우는 것이 오히려 더 쉽습니다. 그리고 나랑 마음이 맞는 사람들을 붙잡고 내 억울함과 분노를 호소해야만 마음이 풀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많이 경험해 봐서 알지만 그렇게 해서는 결코 마음이 풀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미움과 증오는 더 커져가고 결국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는커녕 허무는 자리에 그 중심에 내가 서고 맙니다. 그럴 때 중요한 것은 일단 침묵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내 울그락불그락한 감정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잠잠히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 들립니다. 나는 너의 반석이고 너의 요새이고 너를 지키는 자야. 그러니 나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인내로 이 시간들을 이겨내렴.
그런데 내가 스스로 시끄러운 소리를 내고 내 감정이 소리치는 대로 살아가면 잠잠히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놓치게 됩니다. 그러면 내 마음은 계속해서 악한 것들로 가득 차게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내 감정이 요동치고 마음이 산란해지고 있다면 일단 가장 먼저 침묵의 자리로 나아가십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을 묵상하며 그분께 내 마음의 상태를 솔직하게 아뢰며 도우심을 구하십시다. 사람에게 침묵하라고 해서 하나님께마저 침묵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는 내 속에 있는 모든 말을 다 쏟아내십시오. 심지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쏟아내었던 그 거친 표현들도 우리가 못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만큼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기에 그런 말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하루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과 동행하심으로 인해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나의 영혼이 간절히 여호와를 갈망하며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나의 영혼이 즐거이 여호와를 거느리니 나의 평생에 여호와를 송축하리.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